담배가 여기 있나 보려고 그러는데 연기가 어떡하자 버려. 연기가?
저쪽에서 본격적인 담배 쇼 보기 전에 가볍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담배 연기를 이쪽에 뿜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하고 담배 연기를 뽑았을 때 변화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시기 바랄게요. 차이 느껴지십니까?
오, 많이 나오네.
다시 보여드릴게요.
오.
확 일어나죠? 이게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냐면요. 땅속 용암이 흐르고 있는데 그 용암이 흐르면서 식어서 용암 속에 포함된 수분의 가스가 올라오는데 그 올라오는 가스 중에는 우리 육안으로 보이는 게 있고 안 보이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안 보이는 가스하고 담배 연기, 생연기에 황성분이 있어가지고 그 황성분하고 만나서 화학 반응이 일어나서 보이도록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는 단지 우리 육안은 안 보인다는 거고요. 이 담배도 생연기를 품어야지 이렇게 확 올라오지 이거 빨아들이잖아요. 이렇게 빨아들이고 나서 하면 효과 없습니다. 그러니까 담배가 이렇게 몸에 안 좋은 거예요, 선생님. 몸에 들어가서 향이 배어서 나오는 거예요. 저는 왜 태우냐 하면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살신성인의 정신으로 제가 이런 가이드입니다, 제가 지금.
일본 교토?
아니, 규슈.
큐슈 가마토 지옥고, 우리말로 가마솥 온천에 와 있습니다. 우리 친구 14명은 지금 족욕 중인데요. 자, 어제 오고 오늘까지 여행했던 소감이 어떤지 한마디씩 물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총무 경남.
규슈 여행은 한마디로 천국입니다.
Very good입니다.
예, 영옥 씨.
몰라, 몰라, 몰라.
아, 그러지 마. 왜 그래?
여기 벳부 너무 좋고요. 우리 친구들 같이 와서 즐겁습니다.
Thank you.
친구들이라면 언제든 함께 하겠습니다.
맞아, 맞아.
짱 좋아. 너무 행복해. 이런 기회 만들어줘서 너무 감사해요.
언니 친구들 따라서 여행 와서 너무 감사하고요. 즐겁게 지내고 갈게요.
아, 좋아요.
행복합니다. 아무 말이 필요 없습니다. 즐겁습니다.
뭐 할 말 없습니까? 자, 마이크 저리 넘깁니다.
무엇보다 날씨가 좋아서 좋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일본은 처음인데 좋아, 좋아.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하죠? 자, 자리, 제 자리입니다.